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로블록스의 숨겨진 promo 코드, 나머지 숨겨진 promo 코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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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지난 어, 로블록스 무료 코드 일 탄, 이 탄에 이어서 아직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추가적인 코드, 어, 아이템 코드! 네, 아이템 코드 두 개에 대해서, 어, 갑자기 머더하고 있는데 죽었네. 어, 아이템 코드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일 탄, 이 탄에서 어, 새로운, 어, 무료 코드, 어, 아이템 무료 코드 알려드렸는데요. 거기서 빼먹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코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선 로블록스 promo 코드 입력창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드 스미스 헤드폰 이공이공, 스미스 어, 헤드폰스 이공이공, 어? 아, 오타가 났어요. 오타가. 스미스 헤드폰 이공이공입니다. 이공이공 promo 코드 지금 성공됐다고 나오죠. promo 코드 상품 아이템을 알아보면 어, 이게 헤드폰이거든요. 근데 기존에 제가 알려드렸던 헤드폰은 어떤 거냐면은 어디 갔지? 요걸로 바뀌었네. 요걸로. 어, 위쪽, 지금 위쪽이 지금 끝내주는 <laughs> 삼각 헤드폰이라고 나와있거든. 그래서 위쪽이 여기 원래 조개 껍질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한번 게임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게임 들어가서. 어, 이전에는 사실은 조개래 꽃게 껍질처럼 되어 있었잖아요. 여러분, 헤드폰이 꽃게 껍질처럼 되었었는데 지금 나눠준 거는 삼각형으로 조금, 어, 심플하네. 그래도 그전 거보다는, 그전은 약간 꽃잎? 꽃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음, 오히려 심플하고 진짜 헤드폰 같은 느낌이네요. 오케이.
어, 이렇게 보면, 아, 이거 두 개 같이 낄 수 있네. 지금 안쪽에 헤드폰 있고 겉에 지금 안에 꽃게가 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 들어가는 거. 아, 이거 근데 너무 과한가? 어, 바깥쪽으로는, 바깥쪽으로는 꽃게처럼 꽃게 바깥쪽으로 지금 되어 있는 코드거든요. 꽃게 바깥쪽으로 헤드폰이 되어 있어요. 꽃게 바깥쪽으로 헤드폰. 요렇게. 아, 근데 너무 두껍다 이게. 어, 내가 생각할 때는 하나만 낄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 이게 두 개를 깨니까 너무 좀 약간 두꺼운 느낌이 있는데. 헤드폰, 헤드폰, 헤드폰. 이거 헤드폰이 어떤 거지? 최신. 헤드폰이 뭔지 모르겠네. 모자. 아, 요거다, 요거다. 요거 빼고, 그, 그 전에 제가 알려드린 코드는 카디오 헤드폰이라는 거거든요. 카디오 헤드폰. 네, 카디오 헤드폰을 빼고, 어, 끝내주는 삼각 그냥 헤드폰만 낄게요. 이게 좀 더 심플하고, 어, 뭐 쏟았을 때 더 잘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요로 해서 요걸로 복장을 바꾸고, 그 다음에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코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코드는 스미스 헤드폰 이공이공입니다. 스미스 헤드폰 이공이공. 기, 기존에 제 영상에서 이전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은 오른쪽 위에 제가 캡처, 어, 카드 올려드릴 거거든요. 이전 영상, 어, 더보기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들어가셔서, 어, 무료 아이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어, 이것도 어차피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원래 기존에 제가 있던 안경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걸로 바꿔야 되겠네. 어, 이걸로 좀 바꿀게요. 아, 근데 좀 너무 큰가? 어, 어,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옆에 조금 이거 코코넛 박스를 좀 침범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우선은 잘 모르겠네. 음, 이전에 그냥 꽃게로 할지 아니면은 이거 새로운 걸로 할지. 꽃게 빼고 꽃게. 꽃게가 오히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음, 꽃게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네요. 그 다음 코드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코드는 무엇이냐면, 어, <clears throat> 그 다음 코드는 이전하고 똑같이 promo code 입력하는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일랜드. 어, 아일랜드 아닌데? 음, 어디서 했더라? 어디서 했지? 게임에서 아일랜드 우선 검색을 하고, 아일랜드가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어, 그 다음 코드 게임 이름은 Island of Move라는 게임이에요. Island of Move. 그래서 Island of Move 게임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코드, 코드는 World Alive라는 코드고요. World Alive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입력하시는지 알죠, 여러분들? 이쪽에서 시작되면은 요거 길 따라서 쭉 오면 여기 초록색 못생긴 애가 한 명 있어요. 여기 여기 보이죠? 기계 같은 애. 거기서 알파벳 E를 눌러주시고 redeem code, 그 다음에 World Alive라고 치시면 어, 코드가 지금 성공했다고 나오죠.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서 코드 상품을 확인해 볼게요. 아이템을 어깨, 어깨거든요. 어깨. 어, 여기 있다. 지금 제가 입력해드린 World Alive란 코드는 크리스털 친구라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어깨 위에 옛날에 트위티라든지 어, 요거랑 같이 나온 것처럼 이렇게 어깨 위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깨 위에. 만약에 본인이 어깨 위에가 조금 허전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이템 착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던 트윗 코드 있죠. 파랑새. 파랑새도 좀 귀여운데 어, 조금 남자분들 어, 조금 그리고 강한 캐릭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캐, 이 promo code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머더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짠, 보이시죠? 그냥, 그냥, 그냥 되게 못생긴 공룡, 공룡 같기도 하고 그냥, 어, 어깨 위에 올려져 있는 거예요. 어깨 위에. 네. 그래서 아이템 없으신 분들은 요거 아이템 사용하셔서 꼭 promo code 사용하셔가지고, 어, 본인 아바타를 잘 꾸미시길 바랍니다. 짠. 저는 트로피컬 코코넛 경갑을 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어, 로블록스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새로운 코드, 어, 로블록스에서 나오는 무료 코드라든지 새로운 코드가 나오면 항상 좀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